문제 읽겠습니다. 4번 10에서 100까지의 모든 자연수 x를 각각 소수의 곱으로 나타낼 때 소수 2의 개수를 y개라 한다. Y는 2가 되는 x는 모두 몇 개인지 구해라. 자, 소수 2의 개수를 y개라고 했고요. Y는 2가 되는 x는 모두 몇 개인지 물어봤습니다. 자, 이거를 소수 2의 개수가 2개인 x를 모두 구하라 이렇게 표현하면 좋은데, 네, 이렇게 y를 이용을 해서 표현을 했습니다. 소수 2의 개수를 y개라고 하는데 y는 2가 되는 x, 네, 소수 2의 개수가 2개가 되는 x를 모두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네, 10에서 100까지예요. 자, 예를 들겠습니다. 12라는 거는 2 곱하기 2 곱하기 3이기 때문에 여기 소수의 2의 개수가 2개가 지금 나와 있죠. 소수 2의 개수를 y개라 하는데 y는 2가 되는 x예요. 네, 2개 맞습니다. 그러니까 12처럼 소인수 소수의 곱으로 나타냈을 때 소수 2의 개수가 2개인 거가 10에서 100까지 모두 몇 개인지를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소수 우리가 어떤 수가 있는데요. 10에서 100까지 있어요. 이것이 2 곱하기 2 곱하기, 네, 뭐가 될 겁니다. 뭐가 되는데요. 여기에 짝수가 나오면 안 됩니다. 짝수가 나오게 되면은 그게 2 곱하기 어떤 수가 되기 때문에 여기 2가 곱해지면은 2 곱하기 2 곱하기 2가 돼서 소수 2의 개수가 3개가 되죠. 여기 지금 2가 되는 것만 구하는 겁니다. 그래서 짝수가 나오면 안 되고 홀수는 상관없습니다. 네, 홀수는 1부터 시작을 하는데 1이 오게 되면은 2 곱하기 2 곱하기 1 그래서 4가 돼서 10에서부터 저 말에 만족을 못 시킵니다. 그래서 3부터 돼요. 2 곱하기 2 곱하기 3. 지금 여기 이쪽 라인에 홀수만 와야 돼요. 3부터 시작을 해서 3, 5, 7. 네, 이게 지금 4이기 때문에 여기 100이기 때문에 네, 25. 25가 되면은 네, 2 곱하기 2 곱하기 5 곱하기 5 해서 소수 2의 개수는 2개가 되는 거 맞죠? 자, 그러면 요거의 개수가 이 조건을 만족시켜주는 소수가 2개인 이 소수 2라는 거의 개수가 2개인 수들이 되겠습니다. 자, 요거를 세야 되는데요. 여기서 1씩을 빼보세요. 2죠.
4죠. 6이죠. 24란 말이에요. 자, 이거의 개수와 이거의 개수는 똑같습니다. 자, 얘는요 2 곱하기 1이에요. 얘는 2 곱하기 2입니다. 얘는 2 곱하기 3이고요. 얘는 2 곱하기 12가 되죠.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12개, 12니까 네, 12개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수를 일일이 다 구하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12, 20 이렇게 구하는 게 아니라 이 개수를 물어봤기 때문에 이렇게 세시면 되겠습니다. 12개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6번 자연수 n은 서로 다른 두 소수 PQ의 곱으로 나타낼 수 있다. 자연수 n의 모든 약수의 합이 n 플러스 17일 때 n의 값이 될 수 있는 수를 모두 구해라. 네, 자연수 n이라는 거는 서로 다른 두 소수 PQ의 곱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자연수 n의 모든 약수의 합이 n 플러스 17일 때 n의 값이 될 수 있는 수를 구해라. 네. 자, 그러면 여기도 지금 말이 조금 이상하죠? 자연수, 예를 들어서 자연수 안에 1이 있습니다. 1은 서로 다른 두 소수의 곱으로 나타낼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문제는 1 이상의 자연수를 구하는 거로 생각을 하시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더 정확한 문제가 되기 위해서는 여기서 n이라는 거는 2보다 같거나 크다. 이게 들어와야 돼요. 자, 예를 들겠습니다. 33이라는 거는 약수를 구해 볼까요? 약수 구하기 전에 소인수분해 하는 거가 빠르죠. 얘는 11 곱하기 3이기 때문에 네, 약수를 구할 때는 1부터 시작해야 돼요. 1, 3, 네, 소수를 그대로 적어주시고 또 곱해서 33 이렇게 약수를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자연수 n의 모든 약수의 합, 자, 지금 자연수 33이라고 이렇게 예를 든 겁니다. 예를 들어서 자연수 33의 모든 약수의 합이 33 더하기 17일 때 n의 값을 구하는 거예요. 자, 지금 이거는 33 더하기 17이 되나요? 이 약수의 합을 다 n의 모든 약수의 합, 네, 이걸 다 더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걸 다 더하게 되면은 여기 33 빼놓고 요것만 더하게 되면은 15가 되죠? 네, 17이 안 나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자연수 n의 모든 약수의 합이 그 약수에 본인이 들어가기 때문에 네, 요 n을 빼버립니다. 그러면 이제 나머지 본인 빼고 약수 중에서 17이 되는 건데 1이라는 거는 항상 약수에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이 n 플러스 17이 합이죠. 여기서 2를 잠깐만 빼보세요. 그러면 16이 되죠. 네, 소수의 합이 16이 나오는 거 찾으면 돼요. 자, 소수를 쭉 적어 볼게요. 2, 3, 5, 7, 11, 13, 17인데 예, 소수의 합이 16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이 다음부터는 여기 다음부터 뭐 17, 19 이런 거는 의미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16이 나오는 걸 한번 해볼게요. 3하고 13을 더하면은 16이죠. 이 얘기는 1, 3, 13, 39 이 두 수를 곱한 게 39란 말이에요. 네, 이것이 39의 약수가 되겠습니다. 자, 39의 약수는요, 자연수 n의 모든 약수의 합은 n 플러스 17이니까 39 더하기 17이 되나 확인을 하셔야 돼요. 39 나와 있고 여기 보면은 17이 딱 되죠. 네, 이렇게 이런 걸 찾는 겁니다. 그래서 n의 값이 될 수 있는 모든 수를 구하여라. 일단은 39 찾아냈어요. 네, 여기서 16이 나와야 돼요. 지금 여기 아까 16 해놨죠? 5하고 11. 네, 1, 5, 11, 55. 네, 55의 약수를 구하게 되면 이렇게 나오죠. 55의 약수. 네, n의 모든 약수합이 n 플러스 17. 네, n은 본인 거 빼고 이거 다 더하면은 어차피 n 들어가니까 17이 되는 거는 이렇게 더하면 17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55도 여기 조건을 만족을 시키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안에서 2하고 3하고 5 더해도 7 더해도 16이 안 나오죠. 이렇게 더하면은 17이 나온단 말이에요. 이 17은 2를 포함을 하고 있기 때문에 네, 16이 나와야 돼요. 소수의 합이. 네, 이제 없죠. 이렇게 얘랑 이렇게 더해도 안 된단 말이에요. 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10이라고 2를 이렇게 2를 세 번 더해서 16. 네, 이게 17이 되는군요. 잠깐만요. 5를 두 번 하고 2를 세 번 이렇게 더하면은 16이 돼서 요런 숫자도, 그러니까 5 곱하기 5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2로 된 이 수도 이 조건을 만족을 시키지 않느냐라고 얼핏 잘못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나 이 수의 약수는 무지, 무지 많습니다. 5하고 5가 있는 게 아니라 이게 지금 8이고 25, 200이죠. 200의 약수는 그 본인 거 빼고 약수의 합이 17이 넘어가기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나와 있는 거에서만 17, 즉 16이 되는 거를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39, 55 요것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7번 221보다 작은 자연수 중에서 221과 서로소인 수는 몇 개인지 구하여라. 221보다 작은 자연수입니다. 그러면은 220까지의 수 중에서 221과 서로소인 수를 구하면 되겠습니다. 서로소라는 거는 어떤 두 수가 있을 때 2하고 3처럼 요거의 약수를 2의 약수를 구하면 1, 2죠. 약수를 구하면 1, 3이 되겠습니다. 공약수가 1 이외에는 공약수가 없어야 돼요. 그 수를 서로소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서로소의 정의가 맞는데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소인수분해 했을 때 소수, 공통인 소수가 없는 것이 서로소가 되는 거예요. 자, 2를 소인수분해 하면은 2죠. 3은 소인수분해하면 그냥 3입니다. 이거 1 곱하기 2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1 넣으면 안 됩니다. 여기도 1 넣으면 안 돼요. 소인수분해 할 때. 그러면은 공통인 소수가 없기 때문에 얘는 서로소가 되는 거예요. 자, 6하고 8을 한번 해볼게요. 얘는 소인수 분해를 하면은 2 곱하기 3이 되는 거죠. 얘는 2 곱하기 2 곱하기 2가 되겠습니다. 물론 이거를 우리가 줄여서 2의 3제곱 이렇게 쓰기도 하는데, 하여튼 소수는 2란 말이에요. 소수가 3개가 있는데 다 2일 뿐 소수는 2로 돼 있는 겁니다. 여기는 2하고 3. 공통인 소수가 있기 때문에 이건 서로 소라고 안 그래요. 지금 문제는 221과 서로 소인 수를 구하는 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1, 2, 3, 220, 220까지 중에서 일일이 221과 서로 소인지를 대조해서 구하는 건 아니에요. 설사 그렇게 해서 답이 나오더라도 그런 풀이 방법은 멀리 하셔야 됩니다. 자, 이 221을 일단은 서로 소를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221을 1을 소인수 분해하셔야 돼요. 자, 이 221은 소인수 분해하기가 까다롭습니다. 일단 소수 2, 3, 5, 7, 11, 13, 17, 19, 23 이걸 알고 계셔야 돼요. 자, 이거 홀수니까 2로 안 되고요. 3으로 안 되죠. 네, 계속 하는 겁니다. 어쩔 수 없어요. 5, 7 계속 나눠보는 거예요. 그럼 얘는 요 13에 걸려요. 13 곱하기 17을 하게 되면은 네, 221이 되겠습니다. 자, 이 13 곱하기 17은 그냥 나오는 거 아니에요. 이 과정을 다 거쳐서 나오는 겁니다. 여기에 시간이 걸리는 거 맞습니다. 자, 221이 13 곱하기 17이기 때문에 이 220까지 수 중에서 13의 배수, 13의 배수로 나오는 수는 13과 공통인 소수를 갖기 때문에 서로소가 아니에요. 220에서 220까지죠. 220에서 221과 서로소가 아닌 수를 빼줘야 돼요. 서로소인 거를 직접적으로 구하게 되면 굉장히 일일이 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걸려서 풀이 방법으로 옳지 않습니다. 자, 13의 배수는 13 곱하기 1, 13 곱하기 2 이렇게 쭉 가죠. 13 곱하기 17까지 가면 안 돼요. 지금 220까지 수니까 17을 넣으시게 되면은 221이 돼서 이 안에 있는 수가 아니란 말이에요. 16까지 넣게 되면은, 즉, 뭐 계산하면은 208이죠. 자, 208이라는 거는 13, 26, 39 쭉 가서 208. 이 수들은 221과 221과 서로소가 아닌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 몇 개냐면은 하나, 둘, 점점점 16, 16개 있단 말이에요. 16개. 16개를 빼줘야 돼요. 서로소를 구하는 거니까 서로소 아닌 거를 빼줘야 돼요. 또 빼줘야 돼요. 17.
17의 배수도 빼줘야 됩니다. 자, 17 곱하기 1, 17 곱하기 2, 네, 점점점은 3개 찍습니다. 수학 기호입니다. 17 곱하기 13 하면 안 돼요. 13 하면 221 나와서 220까지 하는 거죠. 12가 되겠습니다. 네, 12를 하게 되면은 207이 됩니까? 자, 17, 34 쭉 해서 207까지. 이거 개수는 이제 여기 세면 되죠. 얘네들은 17가 서로소가 아니에요. 하나, 둘, 12개가 있습니다. 12개. 12개를 빼서 이거를 빼주면은 나머지는 다 서로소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참고로요. 이 222까지니까 1부터 220까지는 220개의 숫자가 존재하는데 거기서 16, 12, 28개를 빼야 돼요. 28개를 빼면은 네, 20개만 빼면은 요 200이 되죠. 근데 8 더 빼야 되니까 192개가 되는 거죠. 192. 네, 192개가 정답이 되고 이 안에 1이 있는데요. 1이라는 거는 221을 떠나서 모든 수와 서로소가 되겠습니다. 1이라는 수는 모든 수와 서로소가 되기 때문에 지금 여기 16, 12, 16개, 12개 뺀 거는 1이 안 들어가 있어요. 여기 아까 13의 배수 했을 때 13부터 이렇게 했죠. 네, 17의 배수 이렇게 했죠. 네, 요것만 신경 쓰시면 됩니다. 1이라는 거는 모든 수와 서로소라는 거가 중요하기 때문에 강조해서 나온 말이에요. 그냥 13의 배수, 17의 배수, 221이 13과 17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13의 배수, 17의 배수만 빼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이상한 점이 있으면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